드디어 오셨군요.
절 기다리고 계셨던 건가요? 무슨 일이죠?
돌봐달라고 부탁했던 그 아이가 사라졌어요.
사라졌다고요?
네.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한 무희가 한밤중에 쪽문이 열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하더군요.
염아가 한밤중에 몰래 나가다니.
최근 병부 주사 사건 때문에 난리도 아니잖아요. 어젯밤에 그 아이가 돌아왔을 때 한 손님이 그녀를 알아봤어요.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험담을 늘어놓았죠. 마음에 담아둔 것 같더군요. 일단 진정하세요. 아침에 사람을 보냈으니 아마 곧 소식이 있을 겁니다.
찾으라고 하신 사람을 찾았습니다.
염아!
다과를 파는 아주머니가 방금 화교 쪽에서 봤다고 했습니다.
화교? 바로 가볼게요.
아, 염아 소저도 정말 불쌍하군요.
왜 아무 말도 없이 나온 거야? 괜찮은 거야?
오늘은 햇볕이 정말 따뜻하네요. 함께 걸어주시겠어요?
물론이지.
평생을 단순하고 행복하기만 했던 어린 시절에 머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버지는 점점 변해버렸어요. 저택에는 보물이 넘쳐나기 시작했고 아버지는 첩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옆들로 쫓겨났어요. 아래 것들은 웃는 가면을 버리고 우리를 조롱하고 욕했죠. 저와 어머니는 왜 그런 일들을 겪어야 했을까요?
염아.
그래도 아버지는 저를 위해 선생님을 구해 제게 다양한 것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죠. 제 성적이 마음에 안 들면 저를 때리고 욕했어요. 어머니도 폭력을 피할 수 없었어요. 가끔 어머니는 제게 도망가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죠. 저도 생각해보지 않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떻게 어머니만 그곳에 남겨둘 수 있겠어요? 저는 저 나뭇가지 위에 앉은 참새 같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저 참새는 자유로이 하늘을 날아다니지만 그리고 올해 아버지가 저와 장준의 혼사를 결정했어요. 그리고 전 이대로 가만히 있다간 평생 아무런 기회도 잡을 수 없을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내 사각에 들어가면 아버지가 저를 다시 봐주실 줄 알았는데 그날 밤 술을 잔뜩 마신 아버지는 절 거의 죽이려고 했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기절하기 전에 저는 온 힘을 다해서 아버지를 밀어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심장을 움켜쥐고 쓰러졌죠.
네가 밀어낸 거야?
맞아요. 어제 사부님과 함께 그 방으로 돌아간 뒤에야 제가 아버지를 죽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염아,
사부님, 저는 어머니는 저를 위해 자수하신 겁니다. 저 대신 죄를 짊어지신 거예요.
염아, 실수를 반복하지 마.
저는 자신의 친부를 죽인 죄인입니다. 기꺼이 벌을 받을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모든 걸 바로잡고 싶어요.
무엇을?
세상 사람들은 궁지에 몰리게 된 것이 저와 어머니의 잘못만은 아니라는 사실은 모르고 있어요. 저는 아버지의 흉악한 진면모를 세상 사람들에게 밝힐 거예요.
염아, 내가 도와줄 테니 충동적으로 움직이지 말거라. 뭐지?
사부님, 감사해요. 그리고 죄송해요. 이분을 잘 지켜주세요. 정말 좋은 분이십니다.
알겠네. 자네가 약속한 것도 잊지 말게.
걱정 마세요.
역시 날 잊은 것이로군.
형을 집행한다.
잠시만요.
저 손염아, 관아에 자수하겠습니다. 구월 초사흘 손성 사건은 제가 한 짓입니다. 손성 그자는 아첨을 일삼고 아랫사람을 착취했으며 좋은 것이라면 전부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이건 제가 쓴 고소장이니 통촉하여 주십시오.
염아, 이게 너의 계획이야? 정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손성의 악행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죄상 및 증거는 여기 적혀 있으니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아나무인이로군. 분수도 모르고 관리를 탓하며 죄를 더하는구나. 여봐라! 저자를 잡아라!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이 사건에 의문점이 있습니다.
또 저 사람이네.
과실은 용서하고 악행은 처벌하라. 이런 말이 있지요. 실수로 인한 범죄는 너그러이 처리하여 사면해야 하지 않을까요? 장추현은 수년간 손성에게 폭행을 당해왔습니다. 사건 당일 폭행을 막아내던 중 과실로 손성이 목숨을 잃게 된 겁니다.
저 모녀도 정말 고생이 많았겠군.
저 손성 나쁜 녀석이었잖아.
이 안건을 어떻게 처리하고 싶습니까?
재심과 감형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자의 말도 일리가 있네.
죄인은 재심을 진행하도록 한다.
네.
이 증거들은 사부님에게 줘야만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있었던 일들, 전 하나도 후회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염아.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 모녀는 어떻게 할까요?
쓸모가 있다면 쓰는 거고 없다면.
당신은 어떻게 여기 있는 거죠?
소녀마, 내 사각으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제 부탁을 들어준다면 여기를 벗어나 내 사각으로 돌아가게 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절한다면
거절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불났어! 어서 불 꺼!